태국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아시아 최초로 대마초를 합법화했다. 대마가 마약류에서 제외되었고 대마 관련 범죄자 사천여 명이 석방되었다. 백만 그루의 대마초 묘목을 국민들에게 무료 배포하고 휴대폰 앱만 내려받으면 집에서 대마초 재배가 가능하다. 벌써 팔십만 가구 이상이 가입한 상황이다. 전자담배도 불법인 나라에서 대마초를 합법화한 이유는 무엇일까? 관광은 태국 지디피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요 산업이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 침체됐던 관광산업을 부흥하고자 하는 것이다. 또 하나는 대마산업의 경제효과도 기대하고 있다. 대마초가 들어간 화장품, 젤리, 아이스크림, 주스, 튀김은 물론 샐러드, 음식 소스에도 쓰이고 있다. 동시에 부작용도 따르고 있다. 대마초를 피우다 사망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으며 더 심각한 건 이들 상당수가 십 대 미성년자들인 것이다. 올해 우리 국민 오십만 명이 태국을 방문할 것으로 보여 우려가 되고 있다. 이미 관광지 주변 카페 등엔 입소문이 타기 시작했다고 한다. 태국이 합법화할지라도 대마초를 흡입하거나 소지, 운반할 경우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